상황을 상상해 보십시오. 만약 당신이 경찰서 심문실에 앉아 있다면 당신은 결백합니다. 하지만 경찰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네가 했다는 걸 알고 있어. 그 순간 심문실의 공기가 달라집니다. 이제 당신은 단 한 가지 선택을 해야 합니다. 1. 침묵을 유지하고 변호사를 요청할 것인가? 2. 경찰의 말에 휘둘려 무언가를 해명하려 할 것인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는 무죄니까 경찰과 솔직하게 이야기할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 신문실에서는 그런 생각이 가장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신문실에서는 진실이 아니라 심리전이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경찰과 피해자가 벌이는 12시간의 심리전, 그리고 이 신문에서 경찰을 완전히 무너뜨린 남자 제프의 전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신문실은 마치 밀실 게임과 같습니다. 출구는 단 하나, 빛은 천장 한 곳에서만 내려오고 바깥 세상과 단절된 공간, 테이블 한가운데 놓인 수사 서류는 무게를 더합니다. 이 방에서 경찰이 유일하게 원하는 것은 자백입니다. 그리고 이를 얻어내기 위해 경찰은 첫 번째 전략을 꺼내듭니다. 제프, 우리끼리 솔직하게 이야기해보자. 형사는 서류를 들고 테이블에 앉습니다. 그의 표정은 차갑지도 딱딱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다정한 친구처럼 보입니다. 여기서 경찰이 사용하는 기법, 리드 신문 기법 1단계 친밀감 형성, 피해자가 경계심을 풀도록 유도하는 방식입니다. 경찰은 강압적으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네 편이다. 우리는 네가 좋은 사람이라는 걸 안다. 이런 말로 피해자가 편안하게 느끼도록 만듭니다. 사람은 자신을 이해해주는 사람에게 더 쉽게 마음을 엽니다. 경찰은 바로 그 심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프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그는 경찰을 가만히 바라보다가 천천히 입을 엽니다. 그리고 단 한마디, 내가 체포된 건가요? 순간 형사의 손이 멈칫합니다. 여기서 제프가 사용한 전략, 법적 포지셔닝. 이 질문은 단순한 의미가 아닙니다. 만약 경찰이 아니다라고 대답하면 제프는 즉시 신문실을 나갈 수 있습니다. 만약 경찰이 그렇다라고 인정하면 제프는 즉시 변호사를 요청하고 신문을 종료할 수 있습니다. 즉, 제프는 이 한마디로 경찰의 신문 전략을 차단한 것입니다. 그러나 경찰은 쉽게 물러나지 않습니다. 제프, 왜 그렇게 방어적으로 구는 거야? 여기서 경찰이 사용하는 기법, 질문 회피 및 반격. 피해자가 본질적인 질문을 할 때 경찰은 직접적인 답을 피하고 감정을 자극하려 합니다. 방어적이다라는 표현을 사용해 제프가 마치 죄책감을 느끼는 것처럼 보이게 만듭니다. 제프는 과연 경찰의 함정에 걸릴까요? 그는 경찰을 바라보다가 더 또렷한 목소리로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내가 체포된 건가요? 이 순간 경찰은 딜레마에 빠집니다. 아니다라고 하면 제프는 그 자리에서 나가도 된다. 그렇다라고 하면 제프는 변호사를 부르고 경찰은 더 이상 신문을 이어갈 수 없다. 제프는 이 상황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경찰이 흔히 상대하는 겁에 질린 피의자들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형사는 잠시 침묵합니다. 그리고 테이블을 손가락으로 두드리며 천천히 입을 엽니다. 제프, 우리는 단순한 질문에 답을 얻고 싶을 뿐이야. 너도 억울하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내 입장을 말하는 게 좋지 않겠어? 여기서 경찰이 사용하는 기법, 억울하다면 해명해라. 너도 억울하지 않냐? 내가 결백하다면 지금 해명하면 되잖아. 이렇게 말함으로써 피의자가 스스로 말을 하도록 유도합니다. 하지만 이 대화가 시작되는 순간 피의자는 경찰의 신문 전략에 걸려듭니다. 제프는 어떻게 대응할까요? 그는 등을 의자에 기대고 입을 꾹 다문 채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습니다. 침묵, 가장 강력한 무기이자 경찰에게 가장 큰 압박을 주는 선택. 형사의 표정이 미묘하게 흔들립니다. 침묵은 신문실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이지만 동시에 가장 큰 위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경찰은 시간과 압박으로 상대를 무너뜨리는 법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신문이 길어질수록 피의자는 점점 더 피곤해집니다. 논리적 사고력이 흐려지고 작은 실수를 하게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경찰은 바로 그 작은 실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프, 우리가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나? 형사의 목소리가 달라졌습니다. 이전까지는 부드럽고 친근한 태도였다면 이제는 말투에서 점점 더 짜증이 묻어납니다. 너는 우리가 바보라고 생각하나 본데 우리는 내가 했다는 걸 알고 있어. 여기서 경찰이 사용하는 기법, 압박과 피로 전략. 신문 시간이 길어질수록 피의자는 심리적 육체적으로 지쳐갑니다. 경찰은 그 틈을 노려 더 공격적인 태도로 압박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감정적 동요를 유도하여 피의자가 말실수를 하도록 유인하는 전략입니다. 이제 제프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그는 의자에 등을 기대고 팔짱을 낀 채 여전히 입을 열지 않습니다. 이 순간 경찰과 제프의 심리전은 정적의 전쟁으로 변합니다. 경찰은 말을 던지며 압박하지만 제프는 침묵으로 저항합니다. 너 같은 녀석들, 내가 수십 명은 봤어. 형사의 목소리가 더 낮아집니다. 그리고 그는 테이블 위에 서류를 가볍게 두드립니다. 내가 지금 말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아무도 너를 믿어주지 않을 거야. 여기서 경찰이 사용하는 기법, 심리적 고립 전략. 피해자가 지금 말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더 불리해진다는 공포감을 조성. 지금이라도 자백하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는 착각을 심어줌. 경찰이 피의자를 압박할 때 가장 흔히 사용하는 방식. 하지만 제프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는 작은 한숨을 내쉬고 눈을 감은 채 조용히 앉아 있습니다. 무반응은 신문실에서 경찰을 가장 초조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형사의 손끝이 테이블을 두드리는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집니다. 우린 내가 했다는 증거를 가지고 있어. 순간 신문실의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습니다. 여기서 경찰이 사용하는 기법, 거짓 증거 전략. 경찰은 실제로는 명확한 증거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신문실에서는 진실보다 심리전이 더 중요합니다. 증거가 있다고 단정적으로 말하면 피의자는 심리적으로 압박을 느껴 실수를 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내가 계속 말하지 않으면 이 사진을 배심원 앞에서 보게 될 거야. 형사는 서류를 집어들어 테이블 위에 던지듯 놓습니다. 제프는 서류를 바라봅니다. 흐릿한 CCTV 사진, 어두운 화면 속 인물은 불분명합니다. 그러나 경찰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합니다. 이게 너야. 우리는 다 알고 있어. 심리적 압박의 핵심, 방어적인 태도 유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서 본능적으로 말실수를 하게 됩니다. 저건 내가 아니에요. 그러면 경찰은 다음 질문을 던집니다. 그럼 내가 아니라면 누가 했다는 거야? 나는 그 시간에 집에 있었어요. 그러면 경찰은 다시 묻습니다. 그럼 내가 집에 있었다는 증거는? 이런 식으로 대화가 시작되는 순간 피의자는 신문에 빠져들게 됩니다. 제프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그는 사진을 한참 바라봅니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듭니다. 이제 경찰은 그의 입에서 나올 첫 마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한마디가 이 게임의 승패를 결정할 것입니다. 제프는 천천히 손을 들어 테이블을 손가락으로 가볍게 두드립니다. 그리고 변호사 불러주세요. 형사는 다시 한번 테이블을 탁 하고 치지만 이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미란다 원칙에 따라 피의자가 변호사를 요청하는 순간 신문은 즉시 종료됩니다. 내가 정말 무죄라면 왜 우리를 돕지 않는 거야? 이 질문이 바로 경찰 신문의 마지막 패턴입니다. 피의자가 양심을 자극받고 말을 하도록 유도하는 방식. 하지만 제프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는 경찰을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 짓습니다. 그리고 단 한마디. 왜냐고요? 제 권리니까요. 몇 시간 후 제프는 경찰서를 떠납니다. 혐의 없음. 석방. 12시간 동안 벌어진 심리전. 제프는 단 한마디도 실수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경찰의 모든 함정을 간파하며 완벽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제프는 경찰서 문을 나섰다. 그를 가로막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단 12시간 전까지만 해도 그는 최소 10년, 최악의 경우 종신형을 받을 수도 있었다. 그러나 그는 단 한마디의 실수도 하지 않았다. 경찰이 던지는 모든 함정을 간파하고 신문을 무력화했다. 이 사건이 끝난 후 그를 두고 한 가지 질문이 남았다. 제프는 정말로 특별한 사람이었을까? 사람들은 그가 비범한 지능을 가졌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실제로 그가 경찰을 이긴 이유는 단순하다. 그는 경찰이 사용할 전략을 알고 있었고 그에 맞춰 대응했을 뿐이다. 즉, 그는 자신의 권리를 알고 있었던 평범한 사람이었다. 그렇다면 이 사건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무엇일까? 경찰은 처음부터 제프가 유죄라고 믿고 있었다. 그들은 증거가 부족했지만 대신 그의 심리를 무너뜨려 자백을 받아내려 했다. 여기에는 확증 편향이 작용한다. 확증 편향이란 사람이 자신이 이미 믿고 있는 정보를 강화하는 방식으로만 증거를 해석하는 경향을 뜻한다. 경찰은 제프가 유죄일 것이라는 가정하에 신문을 진행했다. 그리고 그의 반응을 유죄를 뒷받침하는 방식으로만 해석했다. 그가 침묵하면 죄책감을 느껴서 말을 안 하는 것. 그가 변호사를 부르면 무언가 숨기고 있기 때문. 그가 억울해하면 감정적인 반응을 보일 만큼 죄를 지었다는 증거. 이처럼 경찰 신문에서는 모든 반응이 유죄의 증거로 해석될 위험이 있다. 제프는 이 함정을 알고 있었기에 일체의 불필요한 반응을 하지 않는 전략을 선택했다. 그는 경찰이 어떤 반응을 원할지 계산했고 그 반응을 제공하지 않음으로써 신문을 무력화했다. 이것이 바로 신문실에서 살아남는 법이었다. 신문이 길어질수록 사람은 본능적으로 긴장감을 해소하기 위해 말하게 된다. 이는 인지 부조화 이론으로 설명할 수 있다. 인지 부조화란 사람이 현재 상황과 자신의 심리적 상태 사이에서 불일치가 발생했을 때 이를 해소하기 위해 행동하는 심리적 기제를 뜻한다. 예를 들어 신문실에서 장시간 침묵이 이어지면 불안감과 압박감이 극도로 높아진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를 해소하기 위해 경찰의 질문에 대답하거나 변명을 하게 된다. 하지만 제프는 이 불편함을 견디는 것을 선택했다. 그는 침묵이야말로 경찰에게 가장 큰 압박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즉, 그의 침묵은 단순한 방어가 아니라 경찰을 압박하는 공격적 전략이었다. 결국 침묵은 그를 감옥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를 신문실에서 벗어나게 만든 가장 강력한 무기였다. 많은 사람들이 신문실에서 실수하는 가장 큰 이유는 변호사를 부르면 경찰이 더 강한 처벌을 할 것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이다. 경찰은 신문 중 이런 말을 자주 한다. 변호사를 부르면 우리가 널 도울 수 없어. 지금 솔직하게 말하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야. 그러나 이것은 전부 심리전이다. 실제로 변호사가 없을 때 피의자가 하는 모든 말은 나중에 법정에서 불리하게 사용될 가능성이 크다. 미국 변호사 협회의 연구에 따르면 자백을 한 피의자가 유죄 판결을 받을 확률은 80% 이상이다. 그러나 변호사와 함께 신문을 받은 피의자는 유죄 판결 확률이 50% 이하로 떨어진다. 제프는 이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침묵을 유지하다가 변호사를 요청하는 단 한마디로 신문을 끝내버렸다. 변호사를 요청하는 것은 단순한 법적 권리가 아니라 신문실에서 살아남기 위한 생존 전략이었다. 이 사건을 단순히 경찰 신문에서 한 남자가 경찰을 무너뜨린 이야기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이것은 우리가 실제로 겪을 수도 있는 상황이다. 경찰이 나를 오해하고 있다면, 내가 결백한데도 신문을 받아야 한다면 나는 과연 경찰의 압박을 이겨낼 수 있을까? 이 사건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가장 중요한 교훈은 단 하나다. 권리는 아는 사람만이 지킬 수 있다. 제프가 이 심리전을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특별한 능력을 가졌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권리를 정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여러분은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